육 학년 교과서도 어렵다, 이제.
이제 벌써 십일월이다.
<laughs> 어,
십일월도 이제 중순 지나갔는데 이제 육 학년도 거의 다 끝나가네.
그치, 어. 음, 그치.
요즘도 뭐 단원평가 아직도 치고 있나?
단원평가를 치지. 어, 계속 육 년간 쳤는데 저학년과 고학년이 과목이 좀 달라지고 시험 내용도 뭐 달라지고 그 다음에 난이도도 좀 고학년 특히 육 학년으로 가면 조금 심한 문제도 섞고 좀 달라지긴 하더라고.
음. 어, 어.
초등은 이제 시험하면 나는 바스, 그 받아쓰기의 악몽.
어, 어,
<laughs> 받아쓰기도 힘들었어, 나는. 근데 그게 시작이었지 싶네.
그게 왜, 음, 맞아.
어.
어떤 학교에서 치는 공식적인 시험의 시작이 받아쓰기긴 한데,
어, 그거 되게 나름대로 스트레스 받았는데, 어, 그니까.
왜냐면 처음 평가받는 거잖아. 어, 음, 약간 나는 단평은 전반적으로 그런 것 같아.
단평은 어때, 어땠어? 음,
아이들이 저학년 때 처음 시작할 때 오히려 받아쓰기처럼 익숙하지 않을 때는 좀 스트레스를 받은 것 같아. 그리고 점수가 나오면 이 점수가 계속 유지될까 봐.
그치.
<laughs> 안 좋은 점수가 유지될까 봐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이게 반복적으로 계속 되다 보니까 이제 아이가 시험 치면 뭐 이 정도 나오는구나 이런 게 생기니까 여유가 생기더라고.
음, 그치, 그치.
음, 그런 거는 있었던 것 같아.
어, 음, 단원평가는 얼마나 중요할까?
음. 이게 참 그 선생님 입장과 아이 입장, 그다음 부모 입장 다 다를 것 같은데 부모인 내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은 어, 학교 시험이잖아. 그래서 정말 중요하게 다뤘으면 좋겠어.
음, 음, 음.
아이가 그렇게 인지했으면 좋겠고, 어, 왜냐면 이 연습이 중고등학교 때 실제 뭐 중간고사, 기말고사로 이어질 거니까.
그치, 그치. 음, 음,
그래서 아이가 어, 뭐 학원도 다니고 하니까 사실 학원 시험도 준비를 하긴 하는데, 그래도 항상 학교 시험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거를 나는 인식을 많이 시켰던 것 같고, 학년이 이렇게 올라갈수록 성적이 떨어지는 형태는 손해가 많아.
음, 그치. 음, 그치.
<laughs> 여러 가지로.
어,
그래서 학년이 올라갈수록 이렇게 그 주식 곡선처럼 우상향으로, 어, 왜냐면 그렇게 가야 마지막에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어느 정도 어, 정리된 모습이 나온다라는 생각이 들지.
음, 올라가야지. 어, 어. 근데 그래도 초 오, 육 때는 단원평가도 막 백 점 맞기는 좀 쉬운 건 아니지 않냐?
음. 맞아. 어.
어,
그 백 점이 한 과목 백 점은 뭐, 뭐 이제 그 뭐 종종 있을 수 있는데 전 과목 백 점을 항상 어, 받는 거는 어렵고 그리고 과목도 학교마다 다르게 치고 또 반마다도 또 다르게 치고 어, 어떤 반은 뭐 수학만 또 열심히 치는 반이 있고 어떤 반은 다 치는 반이 있고 우리는 아들, 딸이니까 다르거든.
그치. 과목이 많으니까 좀. 음, 음, 그치, 그치. 아, 어, 어,
근데 이제 그거를 보면서 드는 생각이 어, 문제가 어려워지고 아이들도 조금 해이해지고 그래서 또 못 칠 수도 있고 과목도 늘어나고 어, 배우는 지식량이 많아지니까 올백, 뭐 백 점 이런 걸 어려워지는 것 같긴 하거든.
음, 음,
그래서 오, 육 학년 되면 한 반에 백 점이 내가 봤을 때 어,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어떤 과목은 하나하나 나오는 경우도 있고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
그래, 그래. 아, 그래. 아, 맞아.
어, 그래서 백 점 받은 친구 이렇게 했을 때 정말 손에 꼽을 정도로 이제 숫자가 적어지는 것 같거든.
음. 사실 저학년 때는 이 단원평가 점수 별로 상관없잖아.
음, 음, 그치.
하지만 이제 그것들이 쌓여서 학년이 올라갈수록 더 잘해지면 좋은 게 이제 우리가 바라는 건데 그런 친구들은 어떤 친구들인 것 같아?
어, 맞아. 이게 저학년 때 사실은 별로 편차도 없고 그러니까 두드러지지 않았어.
음, 그치.
누가 잘하는지 그냥 다 모든 애들이 잘하는 것처럼 보여. <laughs> 그랬는데 사 학년 정도부터 약간 편차가 생기고 오, 육 학년 되면 상당히 편차가 생겨.
어, 음.
그리고 초등 사춘기가 언제 오느냐에 따라서도 아이들이 조금 달라지더라고.
어, 어,
근데 이제 육 년간 아이들에게 반 친구 얘기들도 이렇게 쭉 듣잖아. 어, 들어보면서 어, 학년 올라갈수록 이렇게 더 잘하는 친구 얘기들을 이제 물어봤거든. 그랬더니 역시 수업 집중력이 굉장히 좋은 아이들이 가끔 이제 애 입을 통해서 거론이 되는데 그 친구들이 어, 점수도 잘 나오고 또 모든 수업할 때 또 열심히 또 이렇게 리딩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어, 그 친구들도 역시 공부를 좀 잘하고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책을 확실히 내가 꼭 물어보는 게 그거거든.
그치. 이제 딱 아는 거지. 음, 아, 음, 그치.
공부 잘한다 뭐 이러면 그 친구 책 많이 보니?
그치, 그치.
<laughs> 책 뭐 왜냐면 아침 독서 시간에 어떤지를 애들이 보니까 그랬더니 확실히 책을 좀 많이 보는 친구들이 공부를 잘하더라.
음, 그럼, 그럼.
점점 잘하게 되더라. 이런 건 있었어.
그러니까 독서를 많이 하는 친구들은 이제 초등학교 때 보이는 공부 잘하는 것을 넘어서서 그 뒤로 넘어갈수록 또 정말 다양한 면에서 수면 위로 딱 올라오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될 거야.
음, 음, 음. 어, 그치. 문해력도 확실히 좋을 테니까, 그치?
그니까, 어.
어, 음,
근데 아이들을 이제 단원평가를 잘 보게 하기 위해서 너도 많이 노력을 했을 거 아니야.
어, 어,
물론 점수가 뭐 다는 아니야. 초등 단원평가에 뭐 목숨 걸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그게 태도니까.
그치. 음, 맞아.
넌 어떻게 노력했어? 음.
단원평가를 사실은 오, 육 학년 정도에는 그래도 그렇게 많이 노력하진 않아요. 특히 최근 들어서는 오 학년 때까지 기억해보면 좀 하기는 했는데 저학년 때 신경을 많이 썼고 그다음 고학년이 갈수록 신경을 점점 줄여갔어.
음. 아,
어, 그게 저학년 때는 어, 보상도 필요하고 칭찬도 필요하고 그리고 이 시험을 대하는 자세에 대한 교육이 더 많이 중요했던 것 같거든.
되려. 음. 그치. 음, 음,
그래서 시험을 칠 때 아이가 어, 이 시험에 대한 예의라는 얘기를 내가 참 많이 하는데 그리고 선생님이 열심히 문제 내주는 거에 대한 예의, 어, 수업에 대한 예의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이유가 어, 아이가 저학년일 때는 시험 자체에 대한 개념이 없으니까 그냥 음, 즐겁게 치긴 치거든?
음, 음, 음. 그치. 어,
그치만 어, 점수도 이제 만족스럽게 안 나올 때가 있잖아.
음,
그럴 때 그 다음 시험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시행착오를 계속 어, 겪게 하는 게 되게 중요했고 아이가 그 부분을 잘 모르고 점수가 낮으면 그걸 다시 이제 사실 복습을 시켜야 되는 거지.
아, 그치.
진짜 구멍이 안 나도록 그런 노력을 기울였던 것 같고 초 오, 육 정도 되니까 아이가 먼저 얘기해.
어,
엄마 이런 건 시험에 나와. <laughs> 어, 웃으면서 그러면서 그 수업 시간에 필기해 놓은 거 있잖아. 필기 또 이제 좀 잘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선생님 말씀하신 게 시험에 나오니까 당연히 그걸 중요하게 하고 교과서를 항상 시험 전에 가지고 오게 해서 어, 어, 공부하게 하고 또 다음 주에 공지가 나오면 그 전주 주말에는 적어도 단원평가를 집중적으로 공부하게 하고 그래서 초등은 초중 수준에 맞춰서 하게 되지만 아이들한테는 그게 되게 열심히 해야 된다라는 거를 좀 인식시키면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음,
음, 어, 가져오게. 음, 음, 맞아. 그러니까 그게 태도나 습관이 일단 몸에 배는 거라서 초등에서 끝나지 않고 그게 그대로 이제 시험을 대하는 태도로 가져가게 되는 것 같기는 해.
맞아, 맞아. 어, 그치. 어, 그렇게 이어지니까 그 연습을 충분히 시켜야겠다.
응,
그리고 시행착오를 겪어야겠다.
그리고 우리는 둘이라서 또 학년이 같다 보니까 둘이 묻고 답하면서 공부를 좀 많이 어, 그렇게 했던 것 같아.
그치. 어, 음.
음.
근데 너희는 아들하고 딸 둘을 키우니까 남자아이, 여자아이 그 성적이 사실 초등학교 때 많이 조금 다르, 다르기도 하잖아.
음. 어. 아, 그치.
어떤 거 같았어?
그 참 희한하게 남자애들이 뒷심이 좋다?
응,
그래서 막 고등학교 되면 뭐 남자애들이 사실 이과 쪽에서 엄청 두각을 나타내잖아?
어, 그치. 응,
근데 초등만 딱 이렇게 놓고 보면 남자친구들은 소근육 발달도 사실 늦고 앉아있는 것도 힘들고 되게 어, 우리가 보면 되게 산만해 보이거든.
그지. 응, 그치.
근데 그게 고학년으로 넘어갈수록 애들이 조금 차분해져.
음,
그러면서 확실히 학습 태도도 좋아지고 어, 아이들 성적도 남자들이 뒤에 조금 두드러지기 시작하는데 주로 저학년이나 중학년 때는 여자친구들이 사실은 뭐 백 점 누구 하면 여자친구 이름이 많이 나오더라고.
음, 또 올라가고, 어, 음, 그치.
그렇게 돼서 여자친구들은 안정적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좀 괜찮은 점수로 그냥 쭉 가면서 약간 이렇게 되는 거고, 남자친구들은 처음에 바닥인 친구도 있어.
음, 음,
근데 이제 이렇게 하다가 사실 어 정말 격변기를 거쳐서 좀 이렇게 확 올라가는 친구들도 있고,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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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남녀 성향에 따라도 다르고 아이마다도 다르기 때문에 그걸 잘 보고 나는 최종적으로는 육 학년에 아이가 거의 이제 어, 높은 성취를 보이게 그렇게 이렇게 이끌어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지.
그니까, 어, 맞아, 맞아. 어, 어, 음, 음. 아니, 근데 초등학교 때 나도 맨날 생각했던 게 우리 아이는 언제 이렇게 남자, 여자친구들이랑 그 수준이 만나려나.
음. 음. 어, 어,
그래서 남자 엄마들이 맨날 그런 얘기 하셨어. 한 오 학년쯤 돼야지 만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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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말이야.
그 얘기가 그 얘기 같아. 애들이 좀 덜 성숙하고 여- 남자애들이 좀 빨리 이게 여자애들처럼 꼼꼼하지 못하잖아.
어, 그치, 그치. 어. 어, 맞아. 아니, 그게 같이 키우다 보니까 한 이, 삼 년 처음에는 더 차이 나는 것 같았거든?
음, 그치.
근데 지금 어, 거의 근접해.
그니까, 어. 지금은 거의 <laughs> 더 잘하게 될 수도 있어.
어, 비슷한 것 같고. 근데 그렇지. 근데 딸의 얘기는 어, 뭐 이제 오빠랑 얘기하면 예를 들어서 어, 남자친구들은 어휘가 좀 말이 여자친구들이 빠르니까.
어. 음, 음. 그치, 빠르니까.
어, 그래서 그리고 학교 공부가 여자친구들한테 좀 편한 부분이 어, 가만히 앉아서 하고 뭐 만들고 이런 걸 여자친구 좋아하니까 그래서 그런데 어쨌든 엇비슷하게 이제 어, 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더라고.
더 잘 맞고. 음. 맞다, 맞다. 음, 음, 음. 근데 초등 다 지나고 이제 더 뒤로 가보면 사실 이 단원평가에 대한 스트레스가 엄마도 되게 웃기, 웃길 정도로 아, 내가 왜 이렇게 걱정했었나 할 것을 생각할 텐데 그래도 후배맘들은 이제 처음 겪으면 되게 스트레스 받을 수 있거든.
음. 어, 음. 하찮은 것을. 어. 음. 그렇지. 맞아, 맞아.
그래서 점수를 잘 받는 게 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노력해서 좋은 성적을 내는 거에 대한 팁이 있을까?
어. 음. 어, 나는 사실 스트레스를 받긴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아예 안 받을 수는 없어.
음,
시험이니까 아이도 받고 엄마도 받는데 엄마도 그 연습을 하는 거고 아이도 그 연습을 하는 건데 어, 초등이라고 해서 어, 유치하거나 초등은 하찮거나 그런 건 아니야.
음, 맞아. 어, 음,
어, 초등은 초등대로의 최선이 있고 그 최선을 다해줘야 되는데 시험에 대해서 아이들이 중고등학교 때 받을 스트레스를 좀 낮출 수 있게끔 시험이 그렇게 부담스러운 존재는 아니다. 미리 준비하면 잘 나올 수 있다라는 거를 계속 연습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
음, 음,
그리고 아이가 수업을 받고 뭔가 이제 그 평가를 받는 거잖아.
음,
평가를 받아봐야 본인이 많이 열심히 했는지 안 했는지를 알기 때문에 점검하는 과정이거든.
음, 음,
그때 스스로 만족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해보게 하는 거. 그래서 최선을 다했는데 백 점이 나왔어.
그니까. 음,
아, 요렇게 하면 내가 백 점을 받을 수 있구나. 본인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도 파악할 수 있게 되거든. 그래서 저학년 때는 솔직히 애가 최선을 다하지도 않고 최선을 다하는 게 뭔지도 모르고 그리고 성적을 꼭 잘 받아야 된다는 생각을 안 해.
음, 음,
근데 엄마가 어, 뭐, 어, 너 잘 보고 오면 뭐 사줄게 이러면 사실 열심히 보거든.
그치. 그치.
그래서 어렸을 때는 적절한 금전적인 보상도 나름 이제 아이한테 말하자면 먹혔던 거야.
음,
근데 크면서는 그렇게 금전적인 보상이 먹히지도 않고 그걸로 공부를 하지도 않거든.
음, 그치.
그래서 그때는 아이에게 어, 엄마가 어, 정말 너가 잘하면 진짜 그 열심히 했구나라는 걸 인정해 주는 거.
음, 맞아.
그래서 막 박수 열심히 쳐주고 어, 우리는 뭐 하이파이브도 열심히 해주고 그다음 뭐 치킨을 시켜준다든지 그런 정도는 해줬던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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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점수를 받았을 때 좀 못 치면 또 예민한 친구들은 엄청 또 슬퍼하고 속상해하거든.
스트레스 받아. 음,
그러면 친구랑 너무 비교하지 않게 어, 그 친구는 그 친구의 사실 최선을 다했을 거고 우리는 우리의 최선을 다했을 거잖아.
음, 음,
근데 그게 부족하면 그거를 어떻게 채워줄지, 그리고 시험에 나는 디 마이너스 며칠 전을 수능만 하는 게 아니라 단원평가 어, 사소하게 보이지만 그거를 준비하기 위해서 며칠 전부터 아이가 워밍업을 시작해야 되는지 준비해야 돼 그런 걸 알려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단원평가 날은 좀 일찍 가야 돼.
그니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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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래서 그게 몇 교시에 치더라도 아이의 마음가짐이 좀 다르게 해주면 좋겠는 거야.
음,
그러면 그 시험에 대해서 자세가 좀 어, 좋아지고 어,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
생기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그 어떤 학습의 그 과정 안에서 이런 테스트라는 걸로 약간 텐션을 좀 높여주는 게 진짜 필요한 일이긴 하잖아.
어, 어, 그럼. 음.
뭐 중학교 때 일 년 동안 막 시험 안 보고 수행만 하는데 중이 때부터 뭐 마크하는 것까지도 애들이 못한다고 막 그런 얘기가 있잖아.
어, 그치. 맞아. 어, 그치. 엄청 늘어지지. 어,
그러니까 그 정도로 어느 정도 그걸 유지하면서 가야 학습 결과도 나오고 복습도 할 수 있고 어떤 계기를 마련하는 건 확실한 것 같아.
그치, 그치. 어. 맞아. 그러니까 시험이 주는 의미가 되게 많기 때문에 평가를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평가를 해야 장기 기억이 된대잖아.
응. 그니까, 응. 그치. 맞아.
그래서 열심히 평가도 받게 하면서 초육에 그래도 초등에서는 너무 막 중고등까지 보고 하면 힘들어.
어. 응. 잘. 응.
초육에 그래도 아이가 안정적으로 시험을 잘 보고 좀 잘 이제 점수도 잘 받으면서 태도도 좋게 습관도 잘 들이게 그걸 목표로 하면 좋을 것 같아.
응.
음.